비디오 모드에서 접사가 먹통이 되는 에러가 있어.
아, 에러가 있어?
안녕하세요. 영상감독 최원입니다. 아이폰 16 프로 맥스를 구매했는데 아이폰 16 시리즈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로는 근접 카메라 문제입니다. 카메라에 들어가서 비디오를 누르고 4K 24프레임과 4K 30프레임으로 근접 촬영을 해보세요. 근접 촬영에서 먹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60프레임에서는 문제가 없으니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세요. 근접 촬영에서 먹통이 되는 오류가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카카오톡에서 영상을 전송했을 때 영상을 재생하면 정지하는 버튼도 안 나오고 화면을 끄는 것도 안 돼요. 뭐 어떻게 나갈 수가 없어. 이 상태에서 그냥 나가서 카톡을 없애줘야 돼요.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보내준 영상 자료를 다시 체크해야 된다는 이 불편함. 지금 이 두 개의 문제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문제 빨리 해결이 되면 좋겠어요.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리고 내 폰도 이런 문제가 있다, 그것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